그렇습니다. 트럼프의 관세는 예상보다 심각합니다. 하지만 주식을 매도해야 할까요? 에 의해 켄 피셔. 2025년 4월 21일 오전 6시 동부 표준시에 게시됨. 트럼프 대통령의 4월 2일 해방의 날 행사는 저를 비롯한 대부분의 사람들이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심각했습니다. 오히려 관세 부과가 더 많았습니다. 이후 그의 발언 중단과 입장 변경은 주식과 채권 시장에 엄청난 혼란을 야기했습니다. 그러니 혹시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하기 전에 포기할까 생각 중이신가요? 하지 마세요. 이 어처구니없는 관세 전쟁은 우려했던 것보다 훨씬 더 나은 결과로 끝날 가능성이 높고 변동성을 피하려는 것은 낭패입니다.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트럼프의 관세는 나쁘죠. 이전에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크고 광범위하고 더 어리석게 고안된 겁니다. 주가는 부정적인 예상을 반영하며 급락했습니다. 4월 9일 협상이 부분적으로 중단되면서 어느 정도 안도감을 얻었지만 불안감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는 건 정말 어리석은 정책이기 때문입니다. 공개, 저는 대학에서 경제학과 국제무역을 공부하기 시작한 이후 공화당원이었고 공화당 의원 선거 운동에 거액을 기부하는 상습적인 인물입니다. 하지만 저는 그들을 제가 보는 대로 불러야 합니다. 그렇게 크고 광범위한 지속적인 관세 부과는 세계 경제는 물론 우리 경제에도 큰 타격을 줄 것입니다. 관세는 광범위한 경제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언제나 그렇습니다. 관세를 부과하는 사람, 사실은 그저 허세 부리는 사람일 뿐입니다. 이 부과 대상보다 더 큰 피해를 입습니다. 관세는 어려움을 겪는 한두 산업을 보호할 수는 있지만 우리 전체에 해를 끼칩니다. 언제나 그렇습니다. 프레데릭 바스티아가 1850년에 썼듯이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관세의 경우 보이지 않는 것, 에는 하향식, 명령과 통제 방식의 경제 정책으로 인해 발생하는 자원 최적화의 부실에 따른 숨겨진 비용이 포함됩니다. 이는 바이러스처럼 눈에 보이지 않게 광범위하게 확산됩니다. 미국 외 국가, 전 세계 GDP의 75%는 서로 무역을 통해 그러한 고통을 어느 정도 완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럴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덜 고통받는 것이고 올해 그들의 주가가 우리보다 높은 이유이기도 합니다. 더욱이 효율성과 비교 우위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항상 승리합니다. 환율 조작, 수입 장벽, 보조금 등을 사용하는 악의적인 국가들은 비슷한 이유로 가장 큰 피해를 입습니다. 그들은 바스티아의 법칙을 통해 이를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것이 미국이 거의 모든 경제권을 항상 앞지르는 이유입니다.
자본주의, 기술, 자유시장 외에 혁신하고 불규칙적으로 진화할 수 있는 마법 같은 공짜 점심은 없습니다. 트럼프의 상호 관세는 보복이 아닙니다. 단순히 어느 나라의 미국 무역 흑자를 미국의 총수출액에 더하고 2로 나누는 것뿐입니다. 하지만 무역 수지는 그 자체로 어떤 것도 야기하거나 예측하지 못하며 그런 적도 없습니다. 트럼프는 무역 적자가 손실이라고 잘못 주장하는데 이는 300여 년 전 마녀사냥, 피해 흡혈, 그리고 변기통과 함께 지배적이었던 중상주의적 사고방식입니다. 생각해보세요. 독일과 프랑스는 이웃 국가이며 멕시코와 캐나다처럼 서로 가장 큰 무역 상대국입니다. 독일은 오랫동안 막대한 무역 흑자를 기록해왔습니다. 프랑스는 무역 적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랜 세월에 걸쳐 프랑스와 독일의 경제 지표는 대체로 비슷했습니다. 프랑스는 전반적으로 약간 더 나은 성과를 보였습니다. 둘 중 하나는 분명 그랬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실은 우려했던 것보다 더 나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첫째, 관세가 완전히 징수되는 경우는 거의 없을 것입니다. 관세를 징수하는 세관국경보호청, CBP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쉽게 우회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관세율이 낮은 국가를 경유하여 운송 경로를 변경하거나 재포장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상호 관세가 있든 없든 미국 역사상 최대 규모의 암시장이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를 들어 어린이용 대형 봉제 인형 안에 작고 값비싼 제품들이 빽빽하게 들어차면서 후자의 경우 설명할 수 없는 호황이 촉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10% 보편 관세는 위헌으로 보이며 의회의 사전 조치가 필요합니다. 이미 제기된 소송은 대법원에 신속히 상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행히 트럼프는 관세를 레버리지로 자주 활용합니다. 협상이 타결되면 많은 협상이 무산될 수도 있습니다. 트럼프는 협상하지 않겠다고 말했지만 이제 그는 바로 그 말을 그것도 광범위하게 하고 있습니다. 앞뒤가 안 맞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트럼프식의 in and out 전략으로 주식을 평가절하하려 해서는 안 됩니다. 주식의 가장 큰 상승일은 예측 불가능하게 가장 큰 하락일 주변에 몰려있기 때문입니다. 극심한 변동성을 이겨내려는 것은 무의미하고 위험합니다. 성공하려면 다른 사람들이 모르는 중요한 것을 알아야 합니다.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켄 피셔는 피셔 인베스트먼트의 창립자이자 회장이며 뉴욕타임스 베스트셀러 작가로 4회 선정되었고 전 세계 21개국에서 정기 칼럼을 쓰고 있습니다. New York Post 기사. 끝.